가력도는 전라북도 군산시 옥도면 비안도리에 속하는 두 개의 옛 섬인데요. 비안도리 사백구십오 번지는 북가력도, 비안도리 사백구십육 번지는 남가력도였는데 북가력도는 가력배수 관문이 설치되어 수면 아래 잠기고 남가력도만 육지로 남아 있습니다.
남가력도와 북가력도는 새만금 방조제가 축조되면서 방조제와 연결되어 그 일부가 되었는데요. 옛 남가력도는 일 호 방조제의 북서쪽 끝에 위치하고 있는데 전부 가력도 생태공원에 속했으며 옛 북가력도에는 가력배수 관문이 설치되어 기존의 섬이 거의 다 수면 아래 잠긴 프락지가 되어 버린 것이지요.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육일 행정자치부 중앙분쟁조정위원회의 결정에 따라 새만금 방조제 중 일 호 방조제와 가력배수 관문 포함하여 부안군이 이 호 방조제를 김제시가 관할하게 되어 군산시에 속하는 비안도리 사백구십오 번지와 사백구십육 번지는 월경지가 되었습니다. 가력도항은 남가력도 옆에 조성된 어항으로 부안군 어민들의 기항지로 이용되고 있으며 이천십오 년 시월 행정자치부 중앙분쟁조정위원회의 결정에 따라 부안군 관할이 되었는데요. 이 어항은 군산시 남단의 비안도와 두리도에서 가장 가까운 항구이기도 합니다. 그러나 비안도, 두리도와 가력도 사이를 오가는 배는 십 년 넘게 여객 운송의 대가를 주고받는 유상운송이 금지되었었는데요. 이는 이천칠 년에 가력도에 어항시설이 갖추어지자 전라북도가 성급하게 군산시에 항구의 관할권을 이 관할 계획을 밝히면서 군산시와 부안군 사이의 행정구역 다툼을 촉발한 게 원인이었습니다. 이 때문에 비안도와 두리도의 주민들은 가력도항을 이용할 경우 자기나 이웃의 어선으로 육지를 오가고 가족들이 고향을 방문할 때도 섬에 사는 주민이 직접 가력도항까지 배를 끌고 가서 가족을 데려와야 하는 불편이 생겼는데요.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국민권익위원회의 중재에 따라 군산시와 부안군이 가력도항에서 비안도 사이 도선 운항에 합의하였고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여객선이 운항하고 있습니다. 이곳 가력도항에는 바다 낚시를 즐기는 분들에게는 꿈의 장소인데요. 삼치 등 바다 물고기가 많이 잡히는데요. 금지구역을 잘 살펴서 낚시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. 요즘 꽃게가 많이 잡혀서 배마다 그물에서 꽃게를 떼어내는 작업이 한창인데요. 현지에서 사면 굉장히 싼 값에 해산물을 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곳 가력도항은 자동차 없이는 가볼 수 없는 곳은 아닙니다. 군산 시내에서 신시도 광장에서 구십팔 번 버스를 타면 비응항, 새만금로, 야미도, 신시도 입구, 새만금광장, 가력도 휴게소까지 올 수 있는데요. 방조제 위 풍력발전기 있는 생태공원이 있는 가력도 휴게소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. 영상에는 가력도항에서 열심히 어업을 하고 있는 우리 어민들이 담겨 있습니다. 삶이 힘들 때 이렇게 고단한 노동을 하는 분들의 모습을 보면 다시 용기도 생기고 힘을 얻어가게 됩니다. 영상 끝까지 즐감하시고 다 보신 후 좋아요와 구독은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